열여덟 살의 신예 부라크하샤시.
살짝 휨 현상이 나왔는데 어, 네. 얇게 막 맞았네요.
세 번째 세트는 매 이닝 득점하고 있습니다.
뒤로 돌려치기를 짧게 시도했죠. 여기서 근데 원투 쿠션 이후에 살짝의 휨 현상이 있어서 자칫하면 짧아질 뻔했습니다.
네.
뭐 물론 조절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가 됐지만 조금, 조금은 더 부드러운 속도감이 있었어야 하지 않았나 싶네요. 원뱅크 걸어치기로 모양 좋습니다.
두 포인트 추가합니다.
휨의 현상까지, 밀리는 현상까지 아주 정확하게 캐치를 한 하샤시 선수, 부라크하샤시 선수의 멋진 공격이었죠.
대선배들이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하지만 저 대선배 두 선수는 탈락했습니다. 네.
<laughs> 부담이 없어 보이죠 지금.
<laughs> 네, 부담이 없습니다.
네네. 들어갔어요. 넉 점 연속해서 가져갑니다.
얇은 두께에 많은 양의 회전을 살려주면서 파이브 쿠션으로 들어가는 뒤 돌리기 깔끔하게 성공됐습니다. 대회전으로 길쭉하게 만들어냈는데 네, 좋습니다.
오 득점. 오늘 앞서 일 세트에 다섯 점 연속 득점이 있었고요. 두 번째입니다. 사파타의 네 번째 이닝. 이 이닝에서 한 점 올리고는 점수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벌려놓을 수 있을 때 한참 벌려놔야 됩니다. 언제 어떻게 추격을 해올지 모르는 선수가 또 사파타 선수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편안한 배치들을 하나 두 개씩 받고 포지션으로 이어가서 뭐 득점이 좀 전 이 세트처럼 오 득점 두 번이면 이미 십 점을 추가하는 거기 때문에 하샤시 선수는 생각보다 긴장감을 풀지 않아야 합니다.
그렇죠.
걸렸어요. 네.
아, 뱅크 샷 멋있게 처리합니다. 두 포인트.
쓰리뱅크 샷을 아주 정확하게 여기서 조금 짧아지는 듯 했으나 네, 두껍게 아주 잘 맞으면서 각도까지 완벽하게 만들어냈죠. 회전이 네, 좋습니다. 오, 방향이 생각보다 좋게 맞았는데요.
사 득점.
옆돌리기 또 차분하게 일목적구는 이미 포지션을 하기 위해서 저쪽 코너로 가고 있고 그 상태에서 득점까지 또 완벽하게 만들어냈고요. 아, 지금 배치는 대회전을 얇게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회전력을 안 주고 쳐야 되는 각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회전력을 지금처럼 아예 안 주고 쳐야 키스 타이밍을 만들 수 있고 각도 또한 만들기가 편해 보였습니다.
오 득점.
옆돌리기죠. 네, 좋습니다. 역시 옆돌리기는
<laughs>
믿고 보는 사파타 선수입니다.
일 세트 다섯 번째 이닝에서 여섯 점, 그리고 삼 세트 다섯 번째 이닝에서 역시 여섯 점. 삼 세트는 네 번째 이닝이네요. 오늘 하이 런 여섯 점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번 배치가 조금은 승부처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빨간 볼을 치면서 비껴치기를 쳐도 되고요. 뭐 흰 볼을 치는 거는 비껴치기를 칠 수는 있지만 키스가 조금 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뭐 눈에 보이는 배치는 비껴치기라는 배치, 뭐 앞돌리기도 칠 수는 있겠지만요. 뒤로 돌려치기 짧, 짧게 치는 배치는 조금 불편해 보이지만 이것저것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이번 득점이 풀리면 이번 세트도 어느 정도 좀 승산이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뒤로 돌려치기 짧게로 갑니다. 그렇죠. 아, 여기서 반대전으로 끄도름 현상이 여기서 올라가야 되는데
갑니다.
올라갑니다.
<laughs> 네.
어, 대단한데요.
사파타 선수가 타임아웃까지 써가면서 공을 들인 샷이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아, 지금 수구가 일 쿠션 맞고 이 쿠션 진행하는 도중에 키스 타이밍이 너무 어려웠거든요.
네.
아, 저걸 잡아냅니다. 대단합니다.
연속 칠 득점.
어, 노란 공 잘못 돌았어요. 다행히 긴 쪽으로 가서 다행인데 이거 짧은 길로 갔었더라면 아마 득점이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데서 뭔가 조금의 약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샤시 선수가.
음.
얼굴만 나와서 그렇지 이제 손으로 좀 미안하다는 제스처를 취했을 겁니다. 얇게. 네, 좋습니다.
연속 득점 십일 대 팔.
얇은 두께 치면서 뒤로 돌려치기 배치였죠. 아, 이번 배치 또한 뭐 생각보다 큰 난이도를 가진 배치는 아니기 때문에 뭐 무난하게 득점이 되지 않을까 싶은 배치네요. 살짝만 분리각을 만들어 주어서 파이브 쿠션의 형태로 뒤로 돌려치기 좋습니다.
연속 석점 십이 대 팔.
살짝 꺾어놓은 듯하게 살짝 끌림을 만들어서 파이브 쿠션의 모양을 만들어냈습니다.
더블 쿠션으로 갑니다. 어, 좀 덜 내려간 듯한 느낌이 있는데 여기서 각도 만들어 졌네요.
좋네요. 네, 좋습니다.
네.
기회가 왔을 때 잡으려는 하샤시입니다.
피했고요. 네, 좋습니다.
세트 포인트.
굉장히 예민한 각에서 출발을 하는 입사각이 어려웠던 뒤로 돌려치기 배치인데 회전량 조절 아주 잘해주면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옆돌리기 파이브 쿠션.
아, 하샤시가 그래도 삼 세트에는 자신의 모습을 제대로 한번 보여줬습니다.
네, 좋습니다.
십오 대 팔로 다비드 사파타를 삼 세트에서 꺾으면서 세트 스코어 이 대 일, 한 세트 차로 따라가기 시작합니다.
네, 마지막 옆돌리기까지 두께감도 아주 잘 써, 써줬죠. 일목적구 장장장으로 키스 빼주고 파이브 쿠션으로 빠질 데 없이 득점 성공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두 선수의 경기가 이제 사 세트로 향하겠습니다. 아, 과연 승부는 누구에게로 기울어질까요? 저희 잠시 뒤에 중계방송 이어드리겠습니다. 그럴수록 하샤시에겐 찬스가 옵니다. 역시 뱅크샷 두 포인트.
아, 이번 세트를 가져가게 되면 승부치기에 가게 되고 승부치기는 하샤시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백이십팔 강도 승부치기로 넘었던 하샤시입니다. 만약 승부치기에서 좋은 결과 있으면 하샤시는 내일 PBA 기사는 가장 앞순에 <laughs> 배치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그렇겠죠. 비껴치기를 짧게. 네, 좋습니다.
연속 석점.
뭔가 하샤시 선수의 큐는 조금씩 더 부드러워지고 풀리는 듯한 느낌이고 사파타 선수는 뭔가 모르게 어딘가 잠겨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아, 이번 세트는 아직 뭐 중간을 넘지 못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툼하고 천천히
안전하게 득점.
굉장히 평범한 속도감, 되려 조금 더 느린 속도감을 사용하면서 일목적구는 반대편 장쿠션으로 아주 정확하게 갖다 놨습니다. 쓰리뱅크 샷으로 갑니다. 걸렸어요. 네.
두 포인트.
굉장히 출발각도 어려웠고 쿠션과 굉장히 가까이 있었던 자세도 불편했던 뱅크샷인데 각을 아주 잘 만들어냈습니다.
득점의 물꼬를 좀 트나요? 타임아웃.
아, 조금 고민이 되는 배치죠. 일단은 뭐 빨간 공을 살짝 끌어서 앞돌리기 대회전을 칠 수도 있고 흰 공의 오른쪽 편을 치면서 비껴치기를 아, 밑에 쪽으로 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해법은 있습니다. 앞돌리기로 가는 듯합니다. 아, 종단의 형태로 갔어요.
그런데 이 공이 들어갑니다.
아, 좋습니다. 앞돌리기로 끌어서 치기에는 뭔가 조금 부담이 되고 각도상 뭐 편하지 않았다라는 판단 하에 종단의 형태 단, 단, 장으로 내려가는 반대전을 사용하지 않고 밑에 회전과 조금의 재회전만 사용한 아주 멋진 공격이었습니다.
네.
비껴치기 짧아지나요? 네.
다섯 점 연속 득점 재밌게 되는데요.
어, 꼭 이렇게 쉬다가 몰아칩니다. 단장단 비껴치기로 포쿠션 형태의 득점 아주 멋지게 성공됐고요.
비껴치기로 갑니다. 여기서 서서 올라가고 네, 득점 됐습니다. 회전량을 많이 조절했죠. 적은 양 회전을 주면서 단장 단으로 단 쿠션에서 또 서서 올라가면서 여기서 각도 아주 완벽하게 만들었습니다. 길게 쓰리 쿠션에서 회전량으로 각도 만들었죠. 좋습니다.
두 점. 뚜렷한 두 선수의 컬러 차인데 또 사파타는 한번 점수를 쌓아 올리면 연속 득점을 비교적 쉽게 가져갑니다.
대회전으로 갑니다. 네, 진행 방향 괜찮아 보여요.
삼 득점.
코너를 완전 완벽하게 돌려내면 득점과는 무관하겠다라는 사파타 선수의 의지였고요.
자, 하샤시 사파타 경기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사 세트 십이 이닝 가고 있고 하샤시가 이번 사 세트를 이기면 승부치기로 갑니다.
비껴치기 대회전으로 갑니다. 네, 좋습니다.
세트 포인트.
살짝 밀어주면서 회전을 많이 쓰진 않았고 밀림의 양을 가지고 컨트롤을 했던 아주 좋은 해법이었고요. 비껴치기로 마지막 득점 네, 만들어냈습니다.
네. 승부치기입니다.
아, 경기 이렇게 흘러가네요.
먼저 두 세트를 사파타가 가져왔지만 나머지 두 세트를 브라카샤시가 가져오면서 세트 스코어 이 대 이 균형을 이루었습니다. 이제 운명을 하늘에 맡겨야 되는 승부치기가 남아있는 가운데
아, 마지막 비껴치기 득점 굉장히 잘해줬어요. 예민했던 각이었는데 아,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네네.
<laughs> 네, 궁금합니다.
네, 초구 득점은 성공을 시켰고요. 부라크하샤시 선수는 일 세트와 삼 세트에서 초구를 시-, 쳤습니다. 그리고 초구를 다 득점을 시켰고, 근데 두 세트 다 초구 득점 이후에 연속 득점이 이루어지지 못했어요.
네. 음.
아, 두 세트 다 일 득점으로 끝났었는데 이번 승부치기에서는 과연 연속 득점이 나올 수 있을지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고민하는데요.
코너 돌렸고요. 아, 이게 끝오름으로 아, 밖으로 나가고 말았습니다.
자, 초구 공략 한 점만을 올려놔서 다소 불안하겠습니다.
아, 배치가 썩 좋지 않아요. 사파타 선수는 뭐 불행 중 다행으로 하샤시 선수가 일 득점만 올렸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하겠지만 배치 자체가 너무 어렵습니다.
네. 자, 운명의 샷이 되겠습니다.
비껴치기 코너 탔고요. 아, 모자라요. 아, 여기서 득점이 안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승부치기에서 부라크 하샤시가 아, 다비드 사파타를 꺾는 이변을 연출합니다.
아, 정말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네. 야, 이렇게 돼버리네요. 근데 사파타도 사실 할 말이 없겠어요.
그렇죠. 사실은 뭐 좋은 공격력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어, 이번 경기에서는 조금 후회스럽고 반성스러운 뭐 다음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아, 부라크 하샤시, 아, 이런 훈훈한 미소가 또 <laughs> 있는 선수네요.